This is magic. Abracadabra.
짠, 저희 대만 가요. 짠, 저희 호텔이 view입니다. 약간 이렇게 완전 city view예요. 저희 밥 먹으러 갈게요. 어제 별로 날씨가 안 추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셔츠. 나 옆에 사람이 나 아닌, 나 아닌 모르는 사람인 줄 알았어. 이렇게 입었어요, 오늘은. <laughs>
어, 느낌 좋아. 늦었? 봐봐.
언니만 늦어. 난, 난 부었냐, 왜 이렇게? 괜찮니?
나 이런 거. 나 이런 했으면 소통 대단한
그러니까 나는 약간 내 인생 힘들면 소통 안 해.
내가 뭐 하나 보내면 짜라락 달릴 것 같아. 너무 재밌어. 금방 잘 벌 것 같아. 왜냐면
이건 뭐야? 이렇게 먹는 거 아닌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묻혀있고 그냥 빵 덩어리야.
아, 이거 못 먹어서 슬프다. 근데 맛있어, 이거.
아무튼 저희는 지금 지아빈 베이커리에 가고 있어요.
왜냐면 다 이렇게 들고 가시기엔 너무 네. 무거우실 텐데 저거 이렇게 나눠서 담으면 저희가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담.
여기는 사장님이 한국 분이셔서 너무 편했고 저희는 이렇게 커피 엄청 많이 사고 딸기도 사고 초코도 샀어요. 다 엄청 맛있어요.
야, 이거 뭐, 이거.
완전 맛있겠다.
그치?
응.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어, 이렇게 생긴 거 처음이야. 옛날에 우리 롯데몰 아래서 먹었던 느낌? 이런 것도 있어요. 약간 딸기 푸딩 같은 것도 주나 봐.
아까 근데 여긴 일본 사람들 좀 유명해. 외국인이 많아.
응.
낙가산도 뭐 좋은 사람들
음. 나 엄청 내 스타일은 아니야.
여기가 있는 데만 맛있어.
어, 진짜?
딸기 있는 데만. 딸기 맛을 먹는다는 거지.
어, 없는 데 있잖아.
진짜? 응. 안 먹으려고.
왜? 느낌?
여기 가서 더 좋아해.
되게 신기해.
음, 괜춘. 설빙이 더 맛있긴 하다.
음.
<laughs> 맛은 깊이가 없어.
음.
그래도 맛있을, 맛있어. 그래, 딸기여서. 맛이 깊이가 없대요.
음.
근데 약간 우유 빙수가 아니라 얼음인가?
딸기 소스를 올린 느낌?
건물 맛이 아니야. 맛있어. 여름에 먹었으면 미칠 맛. 근데 여기 약간 연유 같은 거 더 쳐야 될 것 같아. 너무 덜 달달까? 우리 너무 설빙에 그거 된 것 같아.
오히려, 오히려 좋아.
약간
너무 생긴 걸로 기대하게 만들어.
응. 우리나라 오면 난리 나겠네. 결국엔 난 설빙 추천할 만하다.
언니 뭐가 제일 맛있어? 어, 이번에 대만 여행 중에 아직 이틀 차지만.
근데 난 거기 가 거기 엄청 맛있다까지 그냥 오, 다 괜찮은데 뭐 생각보다 기내식은 맛있었어.
응. 기내식이 더 맛있다고?
제일 맛있었어 지금까지.
뭐 낫네? 아, 근데 머리 아파.
아까 여기서 나은품도 일본이잖아. 뒤에도 일본이야. 저기 안 돼? 이거 커피도 일본이야.
여긴 일본 맛집인가?
어, 일본 그 누가 여, 여행객 그 어디 그 올라왔나 봐.
저희는 우산 사러 가요. 대만이 우산이 유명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건 뭐야?
어, 이런 거 괜찮지 않아?
니하오. 언니 미쳤어? <laughs> 안녕하세요, 뭐야?
아, 이런 색깔 예쁘다, 그치?
어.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네. 우산을 두 군데 봤다가 여기 샀어요. 여기가 좀 유명한 데거든요. 네, 우산이 굉장히 튼튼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좀 특이한 우산을 사고 싶어가지고 글로시한 우산을 샀는데 독특해서 오히려 눈에 띄고 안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예뻐.
그리고 언니가 산 건 약간 그대는 선물입니다가 뭐지? 그런 우산. 근데 이거 우산 진짜 독특하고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플라스틱 재질같이 단단하고 추천. 근데 비싸긴 합니다. 저희는 성리수 사러 갑니다. 에? 뭐야? 여기 지하철 여기 되게 신기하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약간 가성비 없는 여의도 가는 느낌.
뭐 하는 거야, 이게? 왜 내린 거야?
몰라? 오늘 제가 이 동네에서 가장 춥게 입은 사람인데 그렇게 안 추워요, 날씨가.
아, 고기 같아.
네?
그치?
어. 그래, 그래, 그래.
챙겨? 아니 이거는 우리가 내일 아침에 우리 거기 가기로 했는데 뭐?
챙겨, 챙겨. 아, 그냥 사가요.
언제 먹어 이거? 가기 전에 먹어야 될 거야. 사람 못 들고 타.
아, 그래?
응. 아니 정 안 되면 내일 아침 먹어.
그래. 아니, 나 진짜 신중하게 골라.
그래도 하나 먹자. 근데 뭔가 이 밖에 있는 게 인기, 인기 끌려고 밖에 있는 건가?
이거 맛있을 것 같긴 해. 치즈 근데 너무 커.
어, 너무 커, 너무. 근데 봐봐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라 딴 거라 적어놓은 거 얘는 한국어 왜 없지?
그런가 봐. 김로우송.
김? 김을 넣었다고?
엥? 그게 좀 아닌 것 같아.
이건 상상이 안 가는데?
에그타르트 유명하다 해서 한번 사봤어요. Good. 어, 이게 다 줄이야? 어.
난 저기 있어요.
저희는 펑리수 집에 왔고 여기 웨이팅이 좀 있어요.
봐봐. 우리는 근데 비와도 무적이잖아. 이제 우산 있는 여자야.
우리 우산 샀어. 여기 이렇게 엄청 많은 메뉴가 있는데요. 따로 사지 않을 거라서 바로 줄을 섰어요. 이거 맛있겠다. 저 버터. 우리 집 보니까 버터 쿠키는 좀 잘 먹는 것 같아. 또 이거지, 또 이거지, 또 이거지.
아니나.
드디어 샀어요. 한 거의 한 시간?
이거 좀 잡아줄래?
어? 오케이.
제발 좀.
실실. 아, 아, 계단이 너무 긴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저희가 시킨 마스카포네 치즈가 나왔어. 아니, 마스카포네 치즈 아니 티라미수. 진짜 핑거, 핑거 그걸로 했어. 바닐라 라떼 시켰어. 이렇게 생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응. 약간 안 섞었을 때 진짜 커피맛밖에 안 나고 깜짝 놀랐거든? 먹었는데 먹을 수 있어.
좀 오래 했어. 응.
음, 맛있어. 오, 되게 부드럽다.
응.
맛있는데요? 음료가 맛있다, 확실히.
오, 좋아, 좋아. 잘 들어가.
내 지위에 들어가서.
어, 아, 이거 바꿨어야 되는데. 지위가 다 박살난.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수업 듣는 사람이 있다. 교사가 있다? 나야. 저희 어디 가요? 저희 에그롤 사러 가요.
에그롤 사러. 근데 여기 참 좋은 점은 비가 와도 이 통로로만 가면은 우산 같은 거 안 들고 다녀도 된다는 점이 이제 우리, 어, 우리나라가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해.
어. 어, 그러다.
우리나라도 이제 거-, 점점 우기로 <laughs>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렇게 변경할 필요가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얘기해 봅니다.
내 말이.
이걸 샀습니다. 초코맛. 가면 하나씩 먹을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꼭 이거 사실 분들은 하나씩 먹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우회전 하다 또 go straight. 그럼 이제 시몬이야. 이미 거기서. 근데 사람들 자전거랑 오토바이 타는 이유를 알겠어. 왜? 시간이 반밖에 안 걸려. 버스보다 더 빨라.
과거도 상신. 아, 고등학교가 재밌네.
근데 중학교는 주니어 하이라서.
에이, 아까비.
아, 혜성이 중학교도 돼. 어, 저 파란색 경, 저, 저 운동복 체육복인가 봐.
어.
알지? 얘네는 체육복 겁나 입잖아.
맞아, 맞아. 우리도 입어.
모르지?
단지, 단지 걸리면 이제 급식도 못 먹고 막 교복 갈아입고 오라 했지? 이러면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나 그날 교복 안 가져와서 못 먹은 적도 있어.
예.
선생님이 그래서 너 왜 우니? 교복 입고 오라고. 근데 교복이 없다고 말하면 더 혼날까 말도 못하고.
너 바보야? 왜 말을 못해?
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해요?
왜 말 못해? 입 없어?
이 꼴을 하고서 어떻게 그래요? 저런 사람들 틈에서 내가 어떻게 그래요?
그걸 보고 우리 나 같은 반 남자애가 너 왜 울어? 나 교복 없는데 교복 입고 오래 해서 불쌍하다고 빵 사줄까 이랬는데 아, 아니야. <laughs> 처럼.
커져. 오래된 학교인가 봐.
맞아.
그 학교 야자수가
보여주자.
Yeah, you don't know how beautiful you are. Oh, how beautiful you are.
마라훠궈 한코점 평소보다 더 혼자.
진짜? 저희가 신마라훠궈에서 짤당에서 그냥 마라훠궈 가고 있어요.
여섯 시 사십오 분에 나가야 돼요. Oh my god.
그 안에 쌈빵.
대한민국 있다. 이렇게 와본 적이 없다. 외국인. 한국.
아. 근데 이거 옷에 안 붙는 것 같아. 그냥 한번 먹어볼게. 그냥 아무 맛도 안 나, 언니. 그냥 물에 적신 맛이야.
아, 그러니까 이거는 소스 찾아보자.
인터넷 쳐보자. 나 찾았어. 갈래?
나도 같이 갈래. 어떻게 이렇게 얼얼하지?
콜라 맛이 살짝 다르다.
어?
약간 달아.
음.
그러니까 나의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마라는.
아, 매워.
어, 아직도 매워. 입이 아파. 그래도 뭔가 식당다운 데서 먹는 건 좋아.
뭐 무서워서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뭐 붙였어.
네? 애기를 끄는 매력이 있어요.
여기는 하겐다즈.
보여줘야지.
안 보이겠지만 까르푸에 왔어요.
요마가
오늘은 하루 종일 무거운 날이거든요. 무게 치는 날처럼.
그래도 오늘 아, 다 샀어. 다행.
그니까 그 설화병이 맛있을 줄 알았는데 맛없어서 샀으면 후회할 뻔했어.
어. 다행이야. 샀어.
어?
살까 오늘?
아니 배불러.
아니, 아니 사는 거 아니야?
호지차도 먹긴 해야 되는.
아, 그런 거야?
아 오늘 일단 호지차는 먹으면 버리면 되는데 일단 하나 사자. 자업을 원액만.
자허블 원액만 사. 먹는 거는 내일 어디서도 만날 수 있어.
어, 원액만 사자. 맞아 맞아. 쇼핑을 다 했어요. 생각보다 배불러서 단촐하게 쇼핑이 이루어졌습니다. 인정하지? 아마 우리 배고팠으면 더 많이 담았을 수도 있어.
그런가?
어, 당연하지.
생미를 사는 게 너무 힘들었어.
생리대가 진짜 난이도 헬. 근데 별로 안 샀어요. 왜냐면 이거를 갖고 집에 들어가야 한다는 게 굉장한 부담감으로 다가왔고. <laughs> 약간 거의 국가대표. <laughs> 버스 보고 여기는 버스를 멈춰 해야 버스가 멈춘다. 약간 경기도랑 비슷한 시스템.
한국이었으면 여기서 내려줬어.
근데 여기, 여기는 진짜 우리나라랑 다르게 차분한 것 같아, 사람들이 다.
우리나라가 좀 성질이 급한 것 같긴 해. 근데 마음도 급해.
그냥 내려주지.
빨리 내려주지. 여기 다 왔는데.
내 말이. 벌써 여기까지 와서 내려줘요. <laughs>
아, 그래서 여기까지 갔어. 어, 아, 못 내려주나 봐.
맞다. 그래서 안 내려준 거였어.
아, 여긴가 봐.
아.
요차오. 아, 뭐야.
나 이 마크가 너무 좋아서 미쳐. 아, 머리 아파. 발목이 나가가지고. 누구예요?